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저희 빛과 소금 구독자님께서 요청해주신 제 무지개를 한번 간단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미리 제가 며칠 전에 그려놓은 풍경 사진 위에 어, 무지개 이렇게 올릴 건데요. 약간 무지개는 이제 이렇게 해가 좀 뭐 약간 어둑어둑한 그런 비가 내리고 그런 상태에서 뜨기 때문에 약간 하늘이 이렇게 어, 이런 색의 짙은 색의 이미지 사진을 여러분께서 먼저 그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징크 화이트를 한번 써볼게요. 징크 화이트에다가 어, 살짝 빨간색 permanent rose 컬러에다가 permanent yellow 색을 섞으면 약간 이런 색의 어, 오렌지빛으로 먼저 시작을 할게요. 여기서부터 지금 밑에 색이 젖은 상태이기 때문에 배경이랑 약간 이렇게 섞이면서 이렇게 살짝 올라갑니다. 그러면서 얇게 옐로우 톤이 올라가고요. 동시에 붓을 살짝 바꿔서 permanent green 컬러를 사용할 건데요. 이거를 바로 하면 좀 너무 색이 탁하니까 약간 화이트를 좀 섞어서 이제 greenish한 컬러를 바로 올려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게 얇은 듯한 무지개, 무지개는 처음 보여드리는데요. 처음 그리는 거기도 합니다. 어렸을 때 크레파스로 그리는 거 빼고는 풍경에 이제 좀 잘 나타내기가 약간 다소 생소해서, 그래서 약간 파란 색깔까지 살짝 거의 있는 듯 없는 듯한 무지개. 저 가운데쯤에 약간 붓을 조금 이제 티슈에 닦은 다음에, 아, 걸레나 이런 보풀에 없는 걸로 닦은 다음에 화이트를 직접 그냥 이렇게 올려볼게요. 밑에 색이랑 겹치면서 올라갑니다. 밑에 색이랑 겹치면서 블렌딩 효과가 나는 그 스며시 보여지는 그런 무지개네요.
너무 진하게 무지개를 하시면 좀 다소 조금 생소하게 안 맞아 떨어질 것 같아서 거의 희미하게 하늘에 보일 듯 말 듯 되게 좀 무지개 보시면은 좀 되게 신비롭게 프리즘처럼 떠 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어, 산, 멀리 보이는 산의 그런 하늘에 이렇게 걸려 있는 듯한 느낌으로 했습니다. 그러면 이게 배경이랑 약간 어울려지는 듯한 효과를 가지고요. 그 중간에 이게 뭐 빨주노초 파남보의 색이 완벽하게 선명하게 보이진 않아요. 제가 사-, 찾은 그 이미지 사진도. 그래서 여러분들도 개인적으로 너무 튀는 색보다는 배경에 어울리는 이렇게 보일 듯 말 듯한 느낌으로 살짝만 넣어주시면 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러면서 구름을 살짝 옆에 있는 구름 하늘 밝은 이쪽 한쪽 부분에 살짝 살짝 구름을 적당하게 묘사를 해볼게요. 세필붓 삼 호를 쓰고 있고요. 지금 제 그림보다는 여러분들이 크게 그리실 건데 어, 저는 손바닥만한 사이즈입니다. 캔버스 천을 잘라다가 어, 거의 그날그날 그리기 때문에 이렇게 뭐 십 호나 오 호나 뭐 이런 식으로 호수를 크게 정하지 않고요. 이렇게 적당히 작은 사이즈로 저는 그림을 그려서 올리는데요. 작다 보니까 붓도 되게 작은 붓을 사용해요. 짜잘한 묘사할 때 좋습니다. 그 디자인 붓이라고 했는데 옛날엔 구성붓이라고 이렇게 좀 되게 가느다란 세필붓 세트를 여러분께서 구매하셨거나 아니면 뭐 이 호나 삼 호 정도, 사 호도 괜찮고요. 적당히 붓이 탄력이 있어서 좋아요. 울트라마린 블루 살짝만 섞어서 하늘색을 만들어서 주변색을 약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좀 하늘이랑 구름을 좀 자세히 어, 그려놓은 영상이 있거든요. 그거를 링크를 그려 보여드릴 테니까 혹시 좀 더 참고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 그 예전 영상을 클릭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풍경을 그리니까 또 풍경이 그리고 싶네요. 밖에 새소리가 많이 나죠? 그림이랑도 어울리는 듯한 효과음을. <laughs> 이렇게 해서 여기보다 여기에 구름이 조금 더 있는 그런 풍경입니다. 이렇게 좀 진하게 됐을 때는 붓을 살짝 닦아낸 다음에 천 같은 거에다가 그 다음에 이거 약간 물감이 안 묻은 상태에서 조금 조금씩 이렇게 옆으로 이런 식으로 약간 블렌딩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비벼주세요. 그러면 주변색이랑 어울려지면서 약간 튀는 게 사라집니다. 마르기 전에 하면 좋겠죠? 네, 이렇게 해서 아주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시간을 내시면서 하시면 더 잘하실 수 있을 거예요. 무지개를 이번 시간에 그려봤습니다. 핀터레스트나 이런 이미지가 많이 잘 올려져 있는 그런 페인팅을 보시고 따라 그리셔도 좋습니다. 오일 페인팅, 뭐 레인보우를 치시던지 아니면 유화, 어, 무지개 이런 걸 쳐서 여러분들께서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그리고요. 이렇게 연하게 진행을 해봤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